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산책처럼 사주입니다. 마이크를 드디어 바꿨어요. 이거 진짜 마이크예요. 네, 제가 예전에는 핀 마이크라 그러죠. 그거를 착용했었는데 마이크 조금 돈 들여서 바꿨습니다. 근데 어떨지 모르겠어요. 처음 촬영하는 거라서요. 근데 일단 저는 기분은 좋습니다. <laughs> 네, 마이크가 바뀌어가지고요. 약간 가수된 느낌이랄까요? 네, 잡설 그만하고요. 오늘 주제는요. 금수상관. 아, 금수상관이 아니죠. 금수식상. 금수식상의 특징입니다. 물론 금 다르고 수 다를 것입니다. 네, 그게 맞겠죠. 그게 맞는데요. 조금 크게 분류했을 때 제가 늘상 드리는 말씀 있잖아요. 목화는 양이다. 그리고 금수는 음이다. 자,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가 발생해요. 저희가 보통 식신, 상관 그러면은 어떤 표현의 유전자다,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. 표현한다는 건 뭐겠습니까? 내가 내 뜻을 이야기한다, 말한다, 이런 얘기가 되잖아요. 자, 그런데 목화가 식상이신 분들은 양이 식상이에요. 양이. 양 자체가 펼치는 겁니다. 드러내고자 하는 거죠. 자, 그런데 음은요, 수축하는 거예요. 자, 수축하는데 표현을 어떻게 하겠습니까? 이거 조금 모순적이죠. 그죠? 그래서 이 금수식상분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이거 마이크 잘 돼야 될 텐데 말이죠. 막 소음 막 엄청 많이 들어가고 그런 거 아니겠죠? 좋은 건데. 네. 수식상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금이 아니라. 왜냐면 금보다는 수가 더 강한 음의 기운이거든요. 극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얘는 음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수식상의 어떤 이해를 저희가 한 다음에 그리고 이제 금식상을 이해하면은 조금 더 이해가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수는요, 정말 음입니다. 음이면은 수축되고 깊이 있고, 네, 그리고 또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수축되고 깊이 되고 약간 좀 내성적이다? 뭐 이제 요렇게 표현드릴 수가 있겠어요. 그런데 수가 식상이 되어버렸다. 그러면은 저희가 흔히 생각하는 식상 강한 사람처럼 안 굴어요. 식상 강한 사람, 그러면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게 말 잘하고, 말 잘하면서도 또 말도 많고, 말이 많다는 건 뭡니까? 생각이 조금 덜 할 수 있겠죠. 왜냐면은 필터링을 거치다 보면은 말을 많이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이거 좀 나쁘게 들으시면 안 되는데. 아이고 아이고. 나쁘게 듣지 마시고요. 여기서 이제 좀 가볍다라는 느낌이 그 사람이 가볍다, 그 사람의 언행이 가볍다 이 뜻이 절대 아니고요. 조금 필터링을 덜하고 말씀을 하신다. 아, 그럼 가볍다 안 좋은 얘기가 되잖아요. 아, 근데 진짜 그 의미가 아니에요. 그 의미가 아니고요. 아, 제가 단어를 좀 생각을 해볼게요. 명랑하다. 네, 요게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요. 가볍다가 아니고요. 명랑하게 이야기를 한다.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주변에서 말이 되게 많은데 안 미워. 생각이 좀 짧은데. 근데 이제 이 친구는 잘못 얘기할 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? 이제 목화식상 얘기하는 거예요. 특히 이제 화식상. 그런데 그때조차도 자기가 잘못 얘기해놓고, 아, 맞다. 방금 전에 얘기한 건 잘못 얘기했네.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사람이 안 밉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어찌 보면 순수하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수식상은요, 아주 깊이 있고, 네, 또 우울감도 어느 정도 동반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수식상이 강한 사람은요, 의외로 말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. 물론 사주 원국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는 지겠지만요. 대체적으로 많지 않다. 그리고 사색적입니다. 대단히 사색적이에요. 그러면서 이 깊이가 있는 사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저희가 떠올려 봤을 때 이제 이런 느낌이겠죠. 혼자서 산책길을 걷는 거예요. 혼자서 산책길을 걷다가, 아, 내 인생이 무엇인지 이제 어렴풋이 알겠구나. 근데 이제 그걸 누구한테 막 떠들진 않아요. 그리고 집에 와서 눈물 한 방울 찔끔 이렇게 흘리고 노트를 피고 아무 글귀나 막 적는 거죠. 뭐 이를테면은 뭐 인생은 보도블럭이다. 보도블럭이다. 아래를 보며 걸으면, 아래를 보며 걸으면 끝없이 같은 블럭이 나오지만 언젠가 끝이 나지 않겠는가. 아, 제가 이걸 왜 쓰고 있죠? <laughs> 이거 지금 즉흥적으로 <laughs> 네, 창작한 겁니다. 제가 이제 수식상이다 라고 이제 빙의를 해서 쓴 거니까요. <laughs> 너무 욕하지 마시고요. 네. 그러니까 예시를 들자면 그렇다라는 거예요. 이제 수식상 분들은 이제 결론을 드리면요.
표현은 해야 되겠는데 그 기운이 음의 기운이다 보니까 직접적인 표현이 아니라 사색적이고 그리고 우회적인 표현을 자주 하시게 됩니다. 여기서 이제 우회적 표현이라 그러면은 예술도 다 포함이 되겠죠. 예술 하시는 분이 아니더라도요. 네, 어떤 내가 조금 빗대어서 설명을 한다라던가 아니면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이야기를 한다라던가 이제 이런 형태가 되겠죠. 그리고 수식상이신 분들은요, 운에서 수식상이 또 들어올 때 우울감, 다소 우울감, 사색이 너무 지나치면 우울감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울감을 동반하시는 경우조차 더러 있습니다. 네, 하지만 뭐 뭐든 너무 지나치면 문제가 되겠지만 이분들이 이제 식상운에서 우울감에 젖으시는 거는 어찌 보면은 사색을 조금 더 깊이 하심으로써 무언가 깨달음을 얻게 해드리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이번에는 금식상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. 물론 식신이냐 상관이냐에 따라서 다르고요. 경금이냐 신금이냐 또 요신금이냐 유금이냐에 따라서 물론 또 다릅니다. 다르지만 대체적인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. 수식상보다는 표현을 잘합니다. 보다 표현 잘한다. 그런데 마찬가지예요. 아무 때나 표현하지 않아요. 필요할 때 표현한다. 필요할 때 표현을 합니다. 그리고요, 약간 단호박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. 단호박. 표현할 때 원래 식상 그럼 대단히 따뜻한 기운으로 저희가 많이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누군가를 이렇게 어루만져주고 위로해주고. 근데 금식상은요, 단호박 느낌이 있습니다. 요 금의 물상 자체가 쇠잖아요. 정말 그 느낌이에요. 그래서 필요할 때 딱 표현하고, 야, 너 그거 하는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요. 하지만 식상은 또 식상이니만큼 실제로 따스한 기운은 있지만요, 모두에게 따스하다기보다는요, 본인이 아끼는 사람에게는 대단히 따스합니다. 그러니까 요것조차도 약간 단호박 느낌이죠. 근데 본인이 아끼지 않고 싫어하는 사람한테는 저 식상이 내가 할 말은 한다. 참고 있다가도 할 말은 한다. 이런 형태로 발현이 되세요. 자, 그리고 금식상 분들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. 금식상 분들은요, 평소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. 그리고 일하시는 데에도 어찌 보면 대단히 적합해요. 왜냐면 내가 말도 잘하죠. 말도 잘하는데 필요할 때만 그 말을 딱딱딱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뭘 조심하셔야 되나 하면은, 내가 화났을 때 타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, 타인 입장에서는요, 필요 이상으로 잔인한 말을 합니다. 필요 이상으로 잔인하게 이야기함. 이게 금 자체가 그런 거예요. 금 자체가 막 이렇게 만개한 양기를 탁 쳐내고 막 따라와. 그래서 음으로 이렇게 데리고 가는 거거든요. 근데 이 금식상을 갖고 있는 분이 대단히 화가 났다. 그래서 그 사람한테 뭔가 이야기를 해야 된다. 그럼 필요 이상으로 잔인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아닌데요. 저는 제가 맨날 울면서 얘기하는데요. 그분조차도 울면서 상대한테 비수를 꼽는 그런 말씀을 하실 수 있으세요. 네, 그리고요. 요거. 얘가 식상이신 분들 있죠. 얘가 식상이신 분들은요. 또 우울감을 동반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. 왜일까요? 저 안에 임수가 이렇게 있잖아요. 임수가. 그죠? 그러니까 겉모습은 금인데 안에서는 수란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올해처럼 인목이 이렇게 들어왔다. 그래서 땅 친다. 그럼 요 안에 있는 병화가 요 안에 있는 수를 땅 치겠죠. 그러면 올해 초에 우울감이 조금 형성되셨을 수 있으세요. 그래서 제가 요거는 약간 공식처럼 알려드릴게요. 내가 식상이 있는데 얘가 식상이다. 지지 신금이. 그럼 이제 여러분들 운에서 요런 애들 이렇게 들어올 때 여러분들 감정 상태 그리고 어떤 형태로 흘러가시는지 한번 좀 지켜봐 보세요. 뭐 특히 이제 뭐 기토일간이나 무토일간이 그러시겠죠. 그렇게 되시고 천간에 임수가 이렇게 드러나 있다. 그럼 그 파급력은 더 강해집니다. 왜냐면 요 안에 이렇게 임수가 있는데 이렇게 올라오니까요. 자, 그래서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게 되면요. 금수식상은 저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대단히 talkative하고 뭐 대단히 뭔가 이렇게 발랄한 느낌보다는요. 사실은 조금 더 진중하고 무거운 느낌, 그리고 사색적인 느낌이 강하다는 겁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요. 좀 여러 가지 이 오행에 따라서도 또 차이점이 나는구나, 이런 부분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영상 끝나고 마이크 한번 녹음된 거 들어봤는데 별로면 못 올릴 수도 있겠네요. 네, 그러면 제가 조금 일정이 바쁘기 때문에 짬 날 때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.